네, 오늘 1번지 똑똑 함께할 두 분입니다. 최진 대통령 리더십 연구원장, 장성철 대구가톨릭대 특임교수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최진 원장은 KBC 여의도 광역방송센터 처음이시죠?
네, 처음.
고향 방송 오니까 어떠세요?
예, 아주 좋았습니다. 쭉 보고 있는데요.
예.
예. 야, 여기 좀 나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마음을 갖고 있었는데 마침 초청해서 영광입니다.
그러셨어요? 오늘 아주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두 분이 나오셨으니까 품격 있고 수준 높은 그런 분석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어제 올림픽 보셨어요?
네.
어제 올림픽 보셨어요?
잘 못 본 것 같습니다.
안 봤어요, 어제?
예, TV 오고 가면서 슬쩍슬쩍 봤는데 옛날처럼 아예 붙박이로 눈 고정시키고 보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안 보시기를 잘했어요.
아, 그렇습니다.
보셨으면 오늘 컨디션 나빠져요. 나 어제 잠을 못 잤습니다.
예. <laughs>
장 교수는 보셨어요?
저 억수로 컨디션 나쁩니다. 지금. <laughs> 화가 나가지고요. 어쩔 줄을 모르겠더라고요. 막 거의 눈물까지 날 정도였어요.
아니 근데 정말 어떻게 그런 식으로 판정을 하죠?
저 정말 그 어린 선수들 4년 동안 올림픽 금메달 아니면 뭐 메달이라도 하나 따려고 피땀 어린 노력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거를 저런 불공정한 심판의 판정 때문에 꿈을 잃어버렸다라는 것 자체가 제가 너무 막 한탄스럽더라고요. 좀 뭐라도 해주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더군다나 그 황대헌 선수 같은 경우에 맨 마지막에 쳐졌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중국 선수 딱 이렇게 두 명이 짜가지고 못 나가게 계속 막잖아요.
네. 맞아요. 네. 네.
그런데 그걸 절묘하게 이렇게 해서 1등으로 들어왔는데 그걸 보면서 바로 저게 올림픽이다.
네. 그렇죠. 실력이다.
바로 저게 실력이다.
실력이다. 네.
정말 멋있다 하고 있었는데 이건 뭐 실격이라고 하니까 아무리 돌려봐도
그렇죠. 터치가 없었거든요. 전혀 부딪힌 것도 없었고.
쟤네들은 막 이렇게 밀어도 뭐 올라가고 그러더만요.
그래서 이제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냥 일단은 중국 뭐 선수들 금메달, 은메달 시상식부터 하고 그 다음에 경기를 하는 게 어떠냐. 그 정도로 조롱받는 경기가 됐습니다.
아니 그럴 것 같으면 차라리 개인전으로 뛰어가지고 기록 가지고 하자고 그러지 뭐.
하여튼
아침에 뉴스 보니까 그런 내용들이 많더라고요. 우리 정부가 좀 올림픽, 동계올림픽 너무 좀 무관심한 것 아니냐.
예.
가뜩이나 또 중국과 관계가 좀 미묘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제대로 할 소리 못한다. 뭐 이런 얘기들이 있는 터에 뭐 그런 또 뭐 좋지 않은 모습을 보이니까 좀 여기저기 좀 화를 많이 내는 것 같은 보도들이 아침에 보니까 쭉 떴더라고요.
그럼요.
예. 그래서 덩달아 저도 좀 화를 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 시사 프로니까 그 분야에서 한번 접근을 해보죠. 이건 뭐 지금 그렇지 않아도 반중 정서가 이번 대선의 어떤 변수가 하나 될 수도 있잖아요.
네.
지금 이런 식으로 하면은 국민들이 이제 분노 지수가 올라갈 거고 반중 정서 그렇지 않아도 지금 문제가 있는데 대선 전국에도 영향을 미치지 않겠어요?
저는 좀 미친다고 봅니다. 왜냐하면요. 이재명, 윤석열의 공약들이 대부분 비슷한데 확연히 갈라지는 게 외교안보 전략입니다.
예.
그중에 극단적으로 표현하면 친미냐 친중이냐라는 식으로 해서 두 후보가 갈라지고 있거든요. 그런 차에 어떻게 보면 중국과 관계를 적극적으로 강조하고 있는 민주당의 후보, 이재명 후보 입장에서는 상당히 좀 젊은 층들로부터 좀 분노 소리를 들을 수 있겠다.
예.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그래서 제대로 목소리를 내주면 오히려 20, 30대 층이나 어떤 이 올림픽 시청자들에게 마음을 더 당길 수도 있겠다.
예.
이런 부분들도 이재명 후보나 윤석열 후보가 좀 관심을 가지면 중도층 흡수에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그렇죠.
맞습니다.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뭐 개별적인 이재명, 윤석열 후보의 지지율을 뭐 끌어올리거나 내리거나 이러지는 않을 것 같은데 구도 자체를 변화시킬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정권 교체 여론을 더 높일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문재인 정권은 친중 정권이다라는 소리까지 듣고 있지 않겠습니까? 또한 중국을 처음 방문했을 때 문재인 대통령께서 중국은 높은 산봉우리고 한국은 작은 나라다. 중국 몸과 함께하겠다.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과연 이것이 지금 현재 많은 국민들에게 동의를 얻을 수 있는 얘기냐. 오히려 분노만 더 나오게 할 수 있는 얘기다. 그래서 집권여당 후보인 이재명 후보에겐 분명히 안 좋은 일이 벌어졌다.
이재명 후보도 이런 것 좀 의식하겠죠. 그래서 바로 반응을 보였습니다. 베이징 동계올림픽 쇼트트랙 편파 판정에 실망과 분노를 금할 수 없다. 우리 선수들이 기죽지 않았으면 좋겠다. 실력으로 끝까지 최선을 다한 우리 선수단 여러분이 진정한 승자, 이렇게 적었는데 오늘 지금 11시에 뭐 기자회견 한다고 하죠?
네.
어떤 내용이 될까요?
근데 기본적으로 뭐 올림픽위원회에 뭐 제소하겠다 뭐 이런 건데 한 번도 받아들여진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거기서 심판 판정으로 받아들일 거는 뭐냐면 심판이 매수됐거나 뭐 이런 건들이 아니면 그 당시에 오심으로 인한 여러 가지 심판 판정의 번복은 한 번도 일어나지 않았다.
예.
그래서 형식적인 제소가 될 뿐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성질 같아서는 그냥 확 철수해버렸으면 좋겠는데 또 그러기는 힘들 거고요.
예. 근데 어쨌든 이 올림픽 열심히 보는 층은 아마도 20, 30대가 많지 않겠습니까? 근데 여야 후보들이 지금 뭐 젊은 층 끌어들이기 위해서 서로 경쟁적인데 이럴 때 메시지를 잘만 내면 아까 이재명 후보가 메시지 뭐 잘 낸 것 같은데요.
예.
이후로도 점점 후보들이 대선에 열심히 뛰면서도 온 국민의 관심사인 올림픽에 대해 좀 적극적으로 관심을 갖고 함께한다. 이런 모습을 좀 보여주면 의외로 저는 좀 표심에 좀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 한 말씀만 더 드릴게요.
예.
대한민국 선수단 여러분, 쇼트트랙 선수 여러분, 대한민국이 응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정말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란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상당히 좀 정치적인 멘트 같기도 합니다만.
좋은 멘트입니다. 좋은 메시지예요.
정말 정말 막 울컥해요.
예.
그분들 생각을 하면.
자, 이제 대선이 한 달도 남지 않았는데 오늘 두 분께는 좀 깊이 있게 막판 변수가 뭐가 될지 한번 생각해 보고 싶은데요. 지금 이제 떠오르는 게 단일화가 있고 또 이제 TV 토론, 이게 이제 어떤 영향을 미칠까.
네. 네.
그리고 이제 요즘 계속되는 배우자 리스크 이런 게 있는데 혹시 최 원장 생각하시기에 또 어떤 변수가 있을까요?
이 정도가 제일 뭐 중요한 변수를 지적한 것 같습니다.
예.
이제 나머지는 작은 변수들인데요.
장 소장은? 예.
예.
짚을 건 다 짚어주셨고요. 저는 무엇보다 개인적인 실수, 말, 행동, 실수, 선대위의 실수 이런 것도 막판 판세를 좌지우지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예. 예. 그렇죠. 사실 D-30 아래로 떨어지면 한번 삐끗하면 회복이 안 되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게 가장 큰 문제잖아요.
예, 맞습니다. 지금 윤석열 후보 같은 경우에는 공식적인 석상에서 공식적으로 준비된 말 외에는 하질 않아요.
예.
그러니까 최근 한 달 동안은 말 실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관리가 되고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러니까 단일화 TV 토론 배우자가 변수라고 했는데 변수라는 거는 움직일 때마다 덩달아서 지지율도 변화가 따라줘야 되지 않습니까?
실제말 안 해야지. 예. 예.
근데 이 세 가지 문제는 그동안 몇 개월째 계속 문제를 일으켰지만 실제로 지지율은 큰 변화가 없단 말씀입니다.
예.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 변수 없는 대선을 치를 수도 있지 않나. 그렇다면 우리는 상수에 좀 주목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예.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상수를 몇 가지 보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20대, 30대를 항상 주목하는데요. 보면 단일화 논 혹은 TV 토론 잘했다 못했다. 배우자 리스크 있을 때 지지율이 미세하게 출렁일 때 보면 들여다보면 20, 30대 특히 20대가 미묘하게 빠르게 움직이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저는 변수인 동시에 유력한 상수가 20대, 30대 그중에 20대 이른바 2대 남이라고 해서 저는 항상 무슨 사건 사고가 터지면 20대 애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저는 예의주시해 보면 그 민심의 큰 흐름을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부분은 이제 오히려 상수화됐다.
예.
그리고 정말 변수는 20, 30대 젊은 층의 표심이다.
예, 오히려 이제 역설적으로 그렇게 표현할 수도 있는 거죠.
예. 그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움직인다는 차원에서는.
예, 예.
예. 변화가 되니까.
예, 나머지는 변하지 않기 때문에
20, 30대 투표율은 어떨 것 같습니까?
아마 과거 역대 어느 때보다 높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이번 대선의 뭐 특징 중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20, 30대가 정치 전면에 등장한 거거든요. 그때도 보면 배우자 리스크 때 윤석열 후보가 상당히 고전을 면치 못하다가 바로 다시 여론조사에 좀 회복했거든요. 그때 보면 거의 20대가 상당히 5% 이상 가까이가 바로 넘어갑니다. 그러니까 20대가 사건 사고마다 출렁인다. 이쪽 저쪽 움직이는데 줏대 없이 움직이는 MZ세대가 아니라 상당히 예민하고 빠르고 강력하기 때문에 이게 아니다 싶으면 바로 움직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20, 30대가 언제 어떻게 움직일지는 모르기 때문에 이 훈련된 이 무서운 20대를 잡기 위해서 여야 후보들은 상당히 인내심을 갖고 공을 들이지 않으면 만만치 않을 것 같다 생각이 듭니다.
예.
저도 높아질 것 같아요. 제가 학교에서 학생들 가르치다 보니까 그 친구들이 분노감이 너무 크더라고요.
예.
대학 들어가기 너무 힘들어요. 대학 들어가서 졸업하고 나서 직장 잡기 너무 힘들어요. 직장 잡아도 집값이 너무 올라가지고요. 제 집 마련하기 힘들 것 같아요. 집 마련 못하니까요. 저 결혼 못할 것 같아요. 이런 좌절감이 되게 크더라고요. 그 친구들이 이제 저번에 2018년도 이후에 선거부터 내가 참여를 하면은 야, 후보도 바뀌고 세상도 바뀌고 당선자도 바뀌구나. 이러한 경험 법칙을 이제 충분히 인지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역대급 투표율이 나올 수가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투표율이 높아질 거다.
네,
20, 30대 투표가 활발해질 거다.
맞습니다. 네.
투표를 모바일로 하는 것은 어렵겠죠?
모바일로 투표한다고요?
그런 시스템이 앞으로 나올 수도 있을까요?
나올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지금 각 당에서 자기네 당의 대선 후보들이나 당대표를 뽑을 때는 모바일 투표를 지금 시험적으로 하고 있잖아요.
예.
선관위에서 조금 더 개발한다면은 충분히 앞으로는 모바일 투표도 가능해 보인다.
근데 그렇지 않아도 지금 뭐 그렇게 가서 투표하고 개표하는데도 부정투표니 부정선거 이런 얘기 나오는데 모바일로 하면은 웬만한 신뢰 장치가 담보 안 되고는 어려울 것 같기도 합니다.
<laughs> 예, 이게 쉬울 것 같지만 꽤 어렵습니다.
그렇죠.
이게 50대 후반만 넘어가도록 어려운데요. 좀 딴 얘기는 아까 말씀드리던 그 민심 20대 관련해서 그 호남에 그 광주에 제가 이제 잘하는 친구가 있는데 목회 활동하면서 사업도 하는 친구입니다.
예.
근데 이제 아주 민주당 성향이 강한 사람인데 최근 들어 이제 좀 직원들이라든지 뭐 성도들 물어봤대 젊은 층한테 왜 이렇게 윤석열을 지지하느냐라고 예, 그이들한테 젊은 층에 했더니 이제 자기들이 엄청 차별받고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예, 호남인데, 예.
네.
여성들에 비해서, 같은 20대에 비해서.
네.
그래서 여성가족부 폐지, 그 다음에 뭐 군 사병 200만 원 이런 거는 정말 자기들의 마음에 드는 전략이다.
와닿는다.
아니 그럼 이재명 후보 쪽에서 비슷한 전략들이나 공약들을 많이 냈지 않느냐. 근데 그 정도 가지고는 안 된다. 확 꽂히게 손에 확 잡히는 거. 그래서 지금 호남의 20, 30대들이 많이 움직이기 때문에 윤석열 지지도가 호남에서 이렇게 의외로 선전하고 있는 그 중요한 원인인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예, 예. 20, 30대 투표와 관련해서 왜 제가 모바일 투표 얘기를 했냐면은요. 그거 잠깐만 짚어보고 그다음에 단일화로 넘어가죠. 지금 이제 코로나 확진자들이 계속 늘어나지 않습니까?
예.
만약에 이런 추세로 늘어난다면 투표 임박해서 30만 명까지도 확진자가 쌓일 수 있다는 거죠. 하루 확진자 말고.
예.
그렇죠.
그러면은 30만 명 정도 되면은 투표를 못하는 사람이 30만 명이 된다면 이건 정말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까?
이에 대해서는 판을 흔들 수 있죠.
그래서 아 그럼요.
예.
그래서 이제 뭐 여러 가지 대안을 지금 여야가 고민하고 있는 것 같은데 드라이브 스루 이런 식으로 투표도 하자는 그런 아이디어도 나오는가 봐요. 그래서 이제 모바일 얘기를 잠깐 해봤는데 이거 대책 만들어야죠.
어제 국회에서 예결위에서 민주당의 신현영 의원이 정은경 청장한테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정은경 청장이 지금 충분히 이러한 대안을 마련을 하고 있다. 그래서 확진자도 투표할 수 있게 하도록 하겠다라고 지금 밝힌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예, 정은경 본부장이 오늘 아침 보도 보니까 확진자들도 현장 투표할 수 있는 방법을
네. 네, 맞아요.
예, 그래야 될 겁니다.
모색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네.
이 주권인데
그럼요.
예.
신성한 투표권 행사를 못하는 사람이 한두 명도 아니고 몇십만 명 된다면은 표심, 민심이 왜곡이 될 수 있는 거죠.
맞습니다. 그렇죠.
예.
예.
자, 단일화 정말 중요한 변수 아니겠습니까, 최 원장님?
네, 그렇습니다.
가능하겠습니까?
기존의 여론조사를 해서 한 사람 후보가 되고 다른 사람은 지지하는 전통적인 방식의 단일화는 안 될 것이다라고 봅니다. 다른 형태의 이를테면 쉽게 거론되는 게 공동정부라든지 어떤 형태로든지 하나로 되는 그러니까 큰 의미에서 보면 단일화는 결국은 뭐 이루어질 가능성이 저는 높다고 봅니다.
예. 예.
예, 오늘 아침 보도에도 보니까 이제 안철수 후보의 최측근이죠. 그 권은희 의원이 재선 의원인데 지난번 4월 7일 재보선 때 서로 결렬된 이후로 한 발자국도 더 나아진 게 없다.
예.
단일화는 없다. 0%다라고 단정을 했습니다마는 제가 알기로는 내부적으로도 의견이 팽팽하게 갈라집니다.
예.
국민의당 내부에서도
국민의 당에서 국민의힘에서.
국민의 당 안철수의 내부에서도 이를테면 왜냐하면 지방선거라는 그 국면이 있기 때문에 과연 우리가 지더라도 장렬하게 좌나하면서 지방선거까지 가서 우리가 한번 모색해보자.
아, 그렇습니까? 예. 아.
이른바 광야론이죠. 우리가 광야에서 찬바람 맞더라도 가는 거고, 그러지 말고 우리가 함께해서 내부적으로 투쟁을 해서 우리가 지분을 최대한 얻어내자라는 트로이의 목마론 두 개가 아마 팽팽하게 좀 의견이 나눠지고 있는 것 같은데, 군운이식의 그런 발언 아니다.
예.
한 발짝도 하는 거는 저는 다분히 좀 전략적 발언이라고 봅니다.
전략적이다. 장 교수께서는 어떻게 보세요?
원장님께서 정말 잘 설명해 주셨고요. 전 단일화 된다고 보는 입장이거든요.
예.
근데 여론조사를 통한 단일화는 안 될 것 같아요.
안 된다.
그냥 윤석열 후보랑 안철수 후보가 만나서 단판 형식의 단일화가 될 것이다. 그것은 결국에는 공동정권 운영하자. 그러면은 예를 들면 안철수 후보가 디지털 정부를 맡아서 하는 국무총리를 좀 자리를 맡고, 또한 국민의 당에 있는 몇몇 분들이 장관직 몇 개를 좀 얻는 지분 나누기 형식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변수도 물론 있죠. 여기서 만약에 안철수 후보가 아니 나 그렇게 지분 협상 안 하고 여론조사로 합시다. 그러면은 윤석열 후보는 안 받아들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론조사를 통한 단일화 협상은 이루어지지 않을 것 같고요. 또 하나의 변수는 이준석 대표가 단일화는 가당치 않은 얘기다라면서 극렬하게 지금 반발하고 있어요. 그냥 우리끼리 해도 우리가 대선에서 이겨요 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윤석열 후보는 좀 생각이 다른 것 같다라고 보여집니다.
근데 저는 여론조사의 방식으로 단일화하면 저는 윤석열, 안철수 양쪽 다 손해라고 봅니다.
단판, 예.
왜냐하면 윤석열 쪽 캠프 쪽은 뻔히 지지도가 지금 3배, 4배 우위인데 하나마나한 단일화를 뭐라고 왜 하느냐라고 유권자들로부터 비판을 받을 수가 있죠. 그렇지 않습니까? 너무 지지도가 30% 나오는데 뭐하러 그걸 단일화 여론조사 합니까? 라는 비판에 직면할 수가 있다는 거죠. 윤석열 후보 쪽은.
윤석열 후보와 안철수 후보는 지지율 차이가 나지만 만약에 단일화를 하지 않고 3자 구도로 갔을 때 질 수도 있다라는 우려가 있기 때문에 단일화 얘기가 나오는 거 아닙니까?
예. 예. 아니요. 근데 그 방식이 여론조사라는 방식으로 할 경우에는 국민들이 볼 때는 보나마나 윤석열 쪽으로 될 거라고 생각한다는 말씀이죠.
예. 그렇지만 또 누가 단일 후보가 됐을 때 더 안전하게 이길 수 있느냐라는 여론조사를 해보면 또 다르게도 나온단 말이에요.
예, 경쟁력이 있어서는 비슷하게 나오지만은 여론조사 할 때 과거에도 이제 몇 번의 단일화가 있었지만은 지금 40% 가까이 나오고 많아야 이제 10%, 그러니까 한 4배 가까이 나오는 두 후보가 4배 차이가 나는 지지율이 차이가 나는 후보가 단일화를 했는데 10% 나는 후보가 단일화로 되는 경우는 국내에는 물론이고 세계 역사상 없는 경우입니다.
예.
이거는.
근데 이제 결국은 이거 아니겠습니까?
예.
윤석열 후보로 단일화 했을 때 안철수 후보 지지표가 얼마나 가느냐.
예. 예.
안철수 후보로 단일화 했을 때 과연 윤석열 후보 지지가 다 올 거냐.
예.
이거 아니겠어요?
예.
그런데 지금 가상 대결을 해보면 안철수 후보가 더 높게 나오는 것은 만약에 안철수 후보로 단일화 했을 때는 우르르 올 수 있지만 윤석열 후보로 단일화했을 때는 안철수 후보 표가 다 그쪽으로 가라는 보장이 상대적으로 낮다는 거 아니겠어요?
네. 예, 그거는 이제 후보가 됐을 때 얘기죠.
예.
근데 항상 우리도 뭐 본고사는 뭐 얼마든지 합격할 수 있고 사법시를 합격할 수 있지만 문제는 이제 1차 예비고사가 어려운 거 아니겠습니까? 예선이. 예, 근데 지금 예선을 치르는데 지금 본선을 걱정할 단계는 아니지 않습니까? 아, 저도 뭐 판검사 되면 얼마든지 누구보다 잘할 수 있지만은 그 시험을 합격을 못하기 때문에 문제는 거고, 안철수 후보도 지금 지지율이 20%만 넘는다면 얼마든지 방금 뭐 앵커 말씀하신 그런 내용으로 갈 수가 있지만 지금 10% 안팎에 있는 상태에서 40% 가까이 안팎의 후보에게 내가 단일화하면 나로 단일화되면 훨씬 더 확장성이 있다라고 주장하는 것은 솔직히 지금 반인 무리죠. 그는 너무나 명백한 여론조사가 나왔기 때문에.
장 교수님, 이런 생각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안철수 후보 입장에서 보면은요. 만약에 공동정부 서로 합의해서 내가 총리 맡도록 부탁을 드릴게 해서 한다고 칩시다.
네. 네.
대통령이 이제 됐어요.
네.
국회에서 임명 동의안 통과될 수 있겠어요?
글쎄, 그 부분은 이제 나중 문제일 것 같은데.
아니, 이제 그런 걸 생각하면 아 이거 뭐 겉으로는 총리 준다고 그래도 나중에 통과 안 되고 그러면 끝까지 나를 뭐 보장을 해줄 수 있느냐 이런 문제 왜 그쪽은 생각 안 하겠습니까?
예. 네. 네. 그런 생각도 해야 되겠죠. 하지만은 뭐 민주당이 처음에 그러니까 예를 들면 지방선거를 앞두고 윤석열 정부의 조각부터 내각 구성부터 발목을 잡는다 그러면은 지방선거에 대한 부담감이 더 커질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안철수 후보 같은 경우에는요, 정치적인 미래를 보더라도 단일화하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2017년도에는 그래도 20% 이상 지지율이 나왔고 국회 내에서 의원들의 세력이 있었잖아요. 지금은 둘 다 없어요. 국민적인 지지율도 낮고 국회 내에서 다른 의원들이 3명밖에 안 됩니다. 정치인이 이 두 개가 없으면은 뭘 갖고 정치를 하겠습니까? 그래서 향후의 정치적인 미래를 담보하기 위해서라도 저는 안철수 후보가 어쩔 수 없이 단일화할 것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역으로 이번에 단일화하면 이제 안철수 정치는 끝난다 이런 시각도 있잖아요.
예, 그게 이제 제일 안철수 후보 본인이 걱정하는 부분입니다. 솔직히 제가 이제 주변 사람들 많이 듣는데요. 그래서 안철수 후보가 단일화할 수 있는 명분을 줘야 된다. 아, 그 명분이 뭐냐? 단일화라는 이름은 절대로 안 하는 거죠.
아,
바꾸는 거죠. 그래서 자꾸 공동정부론이 나오는 거고 연대가 나오는 겁니다. 이른바 DJP 연대론이 가장 거론이 되는데요.
예,
그것과 또 하나는 이제 지분입니다. 지분. 아까 이제 총리를 어떻게 통과할 수 있느냐 문제 있는데 꼭 총리를 본인이 안 하더라도 뭐 장관 지분 이렇게 되면 과거처럼 5개라든지 뭐 이렇게 지분을 줄 수 있는 거, 공공기관도 지분을 줄 수 있는 거, 얼마든지 지분을 줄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본인이 만든 단계로 총리 뭐 아니면 뭐 그다 2단계로 차선으로 뭐 서울시장으로 뭐 나갈 수 있는 거고 종로 나갈 수 있는 얼마든지 그 방법은 있습니다. 예,
DJP 연대할 때 JP 지지율이 5% 정도였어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런 점에서 보면 오히려 지금 안철수 후보 지지율은 JP보다는 더 높은 거예요.
예, 예,
근데 그때랑은 좀 상황은 다르게 보여요. 왜냐하면 JP 같은 경우엔 충청권의 맹주라는 이미지가 있었고 진보 진영과 보수 진영의 결합이라는 시너지 효과를 나타낼 수가 있었는데 윤석열 후보와 안철수 후보는 겹치는 부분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그런 시너지 효과보다는 정권 교체를 원하는 모든 진영이 모여서 정권 교체를 하자, 이러한 큰 명분밖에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시간 1분밖에 안 남았는데 그거 한번 잠깐 짚어봅시다. 최 원장 보시기에 민주당 이재명 후보와의 단일화 가능성도 있습니까?
예. 전혀 없지는 않다고 봅니다. 그건 예, 왜냐하면 이재명 내부 쪽에서는 상당히 많이 공을 들이고 있기 때문에요. 그리고 저는 이제 아까 우리 장 교수 말하고 조금 다른 게 안철수 후보의 5% 지지율은 과거 어느 때보다 저는 파워풀하다고 봅니다.
예.
더. 왜냐하면 이번 대선은 어떻게 보면 세게 말씀드리면 1%의 중도층의 싸움인데 중도층이 5% 이상 갖고 있단 말이에요. 저는 안철수가 가지고 있는 지지율의 상당 부분이 중도표라고 봅니다. 이게 설령 지지율이 5%밖에 안 된다 하더라도 과거 어느 때보다 어느 후보보다도 저는 이 파괴력, 대세 마지막 결정을 할 수 있는 중요한 캐스팅 보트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안철수 설령 지지도가 3%까지 떨어진다 하더라도 저는 이 중요한 캐스팅 보트로 역할할 수 있다고 보는 거죠.
캐스팅 보트가 될 수 있다.
저는 아까 말씀하신 뭐 이재명, 안철수 후보 단일화 부분은요, 저는 세면대에서 반신욕하는 얘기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laughs>
가능성이 없는 얘기다.
알겠습니다. 자, 오늘 좀 깊이 있게 들여다봤습니다. 최진 대통령 리더십 연구원장, 장성철 대구가톨릭대 특임교수 두 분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